잠깐만요. 영상을 끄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사백삼십칠만 명의 국민이 정부로부터 거대한 혜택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중 한 명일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상상해보세요. 몇 년 전 힘들었던 시기에 밀린 신용카드 빚 오백만 원, 그 연체 기록 때문에 지금까지도 대출 한번 제대로 받지 못하고 계시지 않았나요? 또 상상해보세요. 사업 실패로 생긴 이천만 원의 빚 칠 년째 독촉 전화에 시달리며 숨어 지내고 계시지 않았나요? 이제 그 모든 악몽이 끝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놀라운 내용입니다. 어떤 분은 과거 연체 기록이 완전히 사라져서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일처럼 될 수 있고, 어떤 분은 수천만 원의 빚이 한순간에 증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이 지나면 이 모든 기회는 영영 사라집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평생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정부가 무려 일조 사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는 이유가 뭘까요? 그저 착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코로나십구, 경기 침체, 최근의 사회적 혼란까지 국민들이 겪은 고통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정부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정책의 규모는 역대 최대입니다. 김대중 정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모든 정부의 빚탕감 정책을 다 합쳐도 이번만큼 파격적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대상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연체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셨나요? 혹시 칠 년 이상 된 빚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나요? 혹시 신용불량 때문에 정상적인 금융생활을 못하고 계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삼백이십사만 명이 받을 수 있는 신용사면과 백십삼만 명의 빚을 완전히 지워주는 채무소각 정책에 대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미래가 달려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 장. 신용사면 연체 기록을 깨끗하게 지워드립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신용사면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과거에 돈을 빌렸다가 연체했던 기록을 완전히 지워주는 정책입니다. 신용불량자라는 꼬리표를 떼어내주는 거죠. 신용사면 대상 조건. 이번 신용사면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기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이에 연체가 발생한 경우 금액 오천만 원 이하의 연체 채무 상환 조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연체금을 전액 상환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이천이십 년부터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그 시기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정부에서도 이런 상황을 고려해서 범위를 넓혀준 것입니다.
혜택받는 사람 수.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번 신용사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총 삼백이십사만 명입니다. 이 중에서 이백칠십이만 명은 이미 빚을 다 갚으셨기 때문에 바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오십이만 명 정도는 올해 연말까지만 갚으시면 신용회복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신용사면의 놀라운 효과. 신용사면을 받으시면 여러분의 금융생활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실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 일. 김씨 가족의 변화. 김씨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로 사업이 어려워져서 신용카드 팔백만 원을 삼 개월간 연체했습니다. 그 후 빚은 다 갚았지만 연체 기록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금리가 이 퍼센트나 더 높았어요. 월 삼백만 원씩 갚는다면 월 오만 원, 연간 육십만 원을 더 내야 했던 거죠. 하지만 이번 신용사면을 받으면 그 연체 기록이 완전히 사라져서 정상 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연체 기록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금융기관들 사이에서 공유되던 여러분의 연체 정보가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게 됩니다. 마치 처음부터 연체한 적이 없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둘째, 신용평가에서 제외됩니다. 신용평가회사에서 여러분의 신용등급을 매길 때 과거 연체 이력을 보지 않게 됩니다. 신용등급이 이에서 삼 등급 정도 올라갈 수도 있어요. 셋째, 금융생활이 정상화됩니다. 대출 금리가 낮아지고 대출 한도도 늘어납니다. 신용카드 발급도 훨씬 쉬워지죠. 넷째, 취업과 사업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 많은 회사에서 신용조회를 하는데 깨끗한 신용기록은 여러분의 사회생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인 금융 혜택 계산. 만약 여러분이 삼천만 원 대출을 받는다면 신용사면 전 연 십이 퍼센트, 월 삼십만 원 이자, 신용사면 후 연 팔 퍼센트, 월 이십만 원 이자, 차이 월 십만 원, 연 백이십만 원 절약. 실제로 과거에는 연체 기록이 최대 오 년까지 남아 있었는데 이번 신용사면을 받으시면 그런 기록들이 깨끗하게 지워지는 것입니다. 이 장. 채무 소각 칠 년 된 빚은 완전히 없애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로 더욱 파격적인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채무 소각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정말 놀라운 내용인데요. 아예 빚 자체를 없애버리는 정책입니다. 채무 소각 대상 조건. 연체 기간 칠 년 이상 연체된 채무 금액 오천만 원 이하의 무담보대출 담보집이나 땅을 담보로 잡힌 대출은 제외, 신용대출만 해당. 여기서 칠 년이라는 기간이 중요한데요. 이건 우리나라 법에서 정한 특별한 기준입니다. 연체 정보가 공유되는 최장 기간이 칠 년이고 개인 파산 후에 다시 파산을 신청할 수 있는 기간도 칠 년이거든요. 베드뱅크 시스템. 이 채무 소각은 베드뱅크라는 특별한 기관을 통해서 진행됩니다. 베드뱅크가 뭔지 쉽게 설명드리면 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나쁜 빚들을 사들여서 정리해주는 전문 기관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줄여서 캠코라는 곳에서 이 일을 맡게 됩니다. 진행 일정을 말씀드리면 팔월 베드뱅크 설립, 구월 은행들과 채권 매입 협약 체결, 시월 본격적인 채권 매입 시작, 실제 시나리오로 보는 채무 소각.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상황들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완전 소각 시나리오 박씨의 경우 박씨는 이천십오 년 사업 실패로 신용대출 삼천만 원을 연체하기 시작했습니다. 팔 년이 넘도록 갚지 못하고 있고 현재 일용직으로 월 백오십만 원 정도 벌고 있어요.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고 집도 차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 삼천만 원 빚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베드뱅크에서 이 빚을 은행으로부터 백오십만 원 정도에 사들인 후 박씨의 상황을 보고 상환 능력이 없다고 판단해서 아예 빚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부분 감면 시나리오 이씨의 경우 이씨는 이천십육 년부터 신용대출 사천만 원을 연체 중입니다. 현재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며 월 삼백만 원 정도 수입이 있어요. 완전 소각 대상은 아니지만 부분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래 빚 사천만 원, 팔십 퍼센트 감면 후 팔백만 원만 남음. 분할 상환 십 년간 월 칠만 원씩만 내면 됨. 이 씨는 월 수십만 원씩 독촉받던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월 칠만 원만 내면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베드뱅크 시스템의 비밀. 이 채무 소각은 베드뱅크라는 특별한 기관을 통해서 진행됩니다. 베드뱅크가 뭔지 쉽게 설명드리면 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나쁜 빚들을 사들여서 정리해주는 전문 기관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줄여서 캠코라는 곳에서 이 일을 맡게 됩니다. 왜 은행이 헐값에 팔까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은행이 왜 일천만 원짜리 빚을 오십만 원에 팔아? 답은 간단합니다. 어차피 받을 수 없는 돈이기 때문이에요. 칠 년 넘게 연체된 빚은 은행 입장에서는 이미 휴지 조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추심 비용만 계속 들어가는 골칫거리죠. 그래서 베드뱅크가 우리가 오십만 원에 사겠다고 하면 은행으로서는 그래도 오십만 원은 건지는구나 하면서 기꺼이 파는 거예요. 진행 일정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팔월 베드뱅크 설립, 지금 진행 중, 구월 은행들과 채권 매입 협약 체결, 시월 본격적인 채권 매입 시작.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본인이 대상자인지 확인하는 것뿐이에요. 혜택받는 사람 수. 이번 채무 소각 정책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최대 백십삼만 명 정도로 예상됩니다. 처리될 채권 규모는 무려 십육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런 유용한 정보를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삼 장 정책의 의미와 찬반 논란. 이제 이런 대규모 빚탕감 정책을 둘러싼 다양한 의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긍정적인 측면들. 경제회생 효과 빚 때문에 움츠러들었던 분들이 다시 경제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소비도 늘어나고 창업도 할 수 있게 되죠. 사회 복귀 지원 칠 년 십 년씩 빚에 시달리면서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던 분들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제도권 복귀 불법 사채나 위험한 대출에 손을 대지 않고도 정상적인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정부에서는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 그리고 최근의 사회적 혼란 등으로 어려움을 겪은 국민들을 위해 국가가 책임을 나누어 줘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려되는 측면들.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도덕적 해이 문제 빚을 안 갚고 버티면 나중에 탕감해준다는 생각이 퍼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성실 상환자 역차별 빚을 힘들게 갚아온 분들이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융 질서 훼손 은행들이 앞으로 대출을 더 까다롭게 심사하거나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정책. 과거 정부들도 비슷한 정책을 계속해왔는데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는지 의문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과거 정책들과 비교. 사실 빚탕감 정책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김대중 정부 농어민 부채 십칠조 오천억 원 탕감, 박근혜 정부 국민행복기금으로 팔조 일천억 원 지원, 문재인 정부 장기 소액 연체자 정리로 사조 삼천억 원, 윤석열 정부 새출발기금으로 오조 팔천억 원. 하지만 이번 정책은 규모면에서 역대 최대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성실 상환자 배려 방안. 정부에서도 이런 우려를 의식해서 성실하게 빚을 갚고 있는 분들을 위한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십구만 명의 성실 상환자들에게는 성실 회복 프로그램을 통해 이자 지원 일 퍼센트포인트 이자 깎아주기, 우대금리 폐업 기업의 경우 이 점 칠 퍼센트 우대금리로 십오 년 분할 상환, 상환기간 연장 최대 칠 년까지 분할 상환기간 늘려주기, 정책 재원. 이 모든 정책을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겠죠? 총 일조 사천억 원이 투입되는데 정부 예산 사천억 원, 추가 경정 예산, 금융권 출연 사천억 원, 새출발기금 확대 칠천억 원. 마무리 및 요약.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정부의 대규모 채무탕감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핵심 내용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 신용사면 대상 삼백이십사만 명, 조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천만 원 이하 연체, 혜택 올해 연말까지 갚으면 연체 기록 완전 삭제, 채무 소각 대상 최대 백십삼만 명, 조건 칠 년 이상 연체 오천만 원 이하 무담보 채권, 혜택 완전 소각 또는 최대 팔십 퍼센트 원금 감면, 베드뱅크 일정, 팔월 설립, 구월 협약 체결, 시월 채권 매입 개시, 놓치면 안 되는 시기와 즉시 행동 가이드.
올해가 정말 중요합니다. 신용사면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상환해야 하고 베드뱅크도 시월부터 본격 가동되거든요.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 일 단계 본인 상황 확인, 오늘 밤 십이 시 전에 이천이십 년 이후 연체 경험이 있는지 체크. 칠 년 이상 된 연체 빚이 있는지 확인. 연체 금액이 오천만 원 이하인지 확인. 이 단계 필요 서류 준비, 이번 주 안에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채무 관련 서류들, 통장 사본. 삼 단계 관련 기관 연락 다음 주까지. 신용회복위원회 천육백만 오천오백, 한국자산관리공사 천오백팔십팔만 삼천오백칠십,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 절대 미루지 마세요. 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지 아세요? 과거 정부의 빚탕감 정책들을 보면 신청 기간을 놓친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신용사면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대상자였는데도 모르고 지나간 분들이 수십만 명이나 됐습니다. 그분들은 지금도 그때 알았더라면 하고 후회하고 계세요. 특별히 주의해야 할 상황들이 몇 개 있는데요. 상황 일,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 과거 신용카드 연체 스물세 개월도 대상입니다. 통신비, 관리비 연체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는 별거 아냐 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상황 이, 빚이 너무 많아서 안 될 거야 라고 포기하는 분들. 오천만 원 이하면 모두 대상입니다. 여러 개 빚이 있어도 개별로 계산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받아보세요. 상황 삼, 복잡할 것 같아서 귀찮다는 분들. 신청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전문가들이 도와줍니다. 몇 시간 투자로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런 대규모 빚탕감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필요한 정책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의견. 코로나로 어려워진 서민들을 도와야 한다. 칠 년씩 고통받을 정도면 충분히 벌 받았다. 사회 복귀 기회를 줘야 경제도 살아난다. 불공정한 정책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의견. 성실하게 갚은 사람들만 바보가 된다. 도덕적 해이가 심각해질 것이다. 결국 세금으로 메우는 것 아닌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필요한 정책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성실한 사람들만 손해를 보는 불공정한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찬성하시는 분들도 반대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이 더 나은 정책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경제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개인별 상황에 따라 조건이나 혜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정부 발표를 기준으로 한 것이니 정확한 내용은 반드시 관련 기관에 직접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천육백만 오천오백, 한국자산관리공사 천오백팔십팔만 삼천오백칠십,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